응? 이그.
개혁 방안과 군 징병, 모병. 김동연 후보가 꺼낸 카드는 성평등이었습니다. 특히 강간죄 성립 요건을 가해자의 폭행 또는 협박에서 피해자 동의 여부로 고치는 비동의 공약에 나섰습니다.
네. 아이, 이뻐라.
MBC 뉴스 김정우입니다.
음.
8명의 후보가 경쟁하고 있는 국민의힘은 여론조사를 통해 본선에 나갈 후보 4명을 추려 내일 저녁 발표합니다.
잉? 라떼, 라떼.
때마다 정책 공약과 함께 영남 지역을 방문해 표심 잡기에 나섰는데요.
잉.
대선 출마 여부를
홍준표 후보가 한동훈 후보에게 정말 뜬금없는
라떼. 엄마 봐야지. 응?
홍준표 후보가 과거에 울산 울산에서 홍쓰리 버드라는 별명이 붙었었는데 이걸 소환한 거죠.
야, 엄마 그건데. 아,
그러자 홍 후보는 이번엔 이렇게 맞받았습니다.
엄마 건데.
그냥 웃어 넘기면 될 일을 그렇게.
이 애들 때문에 이혼까지 막 생각하고 여기 윤석열 경고에 오신 거예요? 네. 비난 챙긴다고 이혼하는 경우는 없어요. 게다가 이 아이들은 나경 씨 밑에서 컸잖아요. 말 안 듣는 건 나경 씨 덕이에요. 엄마가 만약의 상황에 우리를 버릴 수도 있어.
야, 라떼야. 아, 저 거북이 또 꺼냈어.
야, 너무 맛있었어? 이렇게 눈물 많이 흘려? 음. 응? 아이.
슈루야, 안 줘?
추루, 추루, 둘째. 왜 하나 안 까? 왜 하나 안 까냐?
누구야? 모카야? 회비 얼마나 했는데?
10만 원?
어? 7만 원?
10만 원.
10만 원?
응. 남은 걸로 이제 다음에 또 먹고 또 먹고 하는 거야.
돌체야, 너는 아빠가 좋은데? 음. 라떼? 야, 이따가 애들 털 빗겨야 돼. 응.
어머니 거기다가 그 금붕어들 거기다 풀어놓으려고 하지. 아버지는 안 된다고.
연꽃에다가? 그건 안 되지. 아이고, 모카야. 노청이가 너무 가까이에 있구나.
너가 돌체냐? 돌체야? 어이구. 또 이뻐하면은 또 참 가만히 있어요.
맞아요. 우리 돌체 가만히 있어요.
돌체. 응. 자기 이뻐해 주는 건 알아가지고.
그럼요. 잘 알아요. 잘 알아, 우리 애기는.
아니야, 아니야, 이뻐, 이뻐, 이뻐. 아이고, 이쁘다.
이뻐요.
아이고, 이쁘다.
<laughs> 아이뻐. 아이고, 지혜랑 시켜가지고 그냥 깨끗하네.
목욕? 이제 시킬라 했는데 오늘 날씨가 이래갖고 원래 오늘 하려다가.
음,
얘는 잘 안 씻겨요. 1년에 한 번.
응.
진짜야?
네.
응. 근데 얘네 그루밍을 알아서 하니까.
근데 얘네들 저기구나. 밖에 가서 돌지를 않아갖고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들이 씻으니까 얘네들은 자기가 자기 털을 다 닦아요.
응.
어머나.
얘네는 자기가 자기 털 다 씻어요. 자기 침으로만.
음. 시골 가운데 있는 집은 농막인가 봐.
네, 얘는 농막이에요.
시골 땅이 이렇게 있지. 이렇게 큰 벌판에 노는 되게 싸대. 그리고 큰 평수만 살 수밖에 없고 산지들도 안 산대. 근데 이렇게 마을에 있는 뭐 자투리
들고 있으면 뭐 얼마 이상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하면 안 벌금 낸대요. 있으면 무조건 해야 된대요.
그리고 시골에 빈집들이 많아가지고 물건들
귀여워. 귀여워.
<laughs> 장난 아니야, 장난 넘어. 얘랑 노니까 얘 봐.
응, 얘 그런다니까.
샘내 갖고.
응, 얘 그래.
아, 고개도 불어왔나 봐.
응, 얘 좀 그래.
좀
아이고. 응. 정말 난 시간이 없지. 난 가야지.
반드시 돌려! 알았나?
<laughs>
시간이 그날에 멈추기를 보너스 색이 끝나지 않기를.
돌체야.
엄마는 그 밤이 새도록 바랐다. 바보,
응.
이렇게만 살자. 나 딱 이렇게.
놈이 훨씬 낫네. 훨씬 나아.
그냥 추루 줄 때만 이렇게 먹을 거야? 안 그러면 도망가고? 무슨 양아치구나.
양아치 아니지요?
이거 많이 주면 또 토할 수도 있으니까 하나로만 나눠줘.
응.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응. 아, 너무 웃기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졸려. 응? 아이고. 아유, 졸려. 졸려요, 우리 애기. 응. 에휴, 혀 내밀고 잤어. 응? 왜 그래? 얘들아, 왜 그래? 엄마 무서워. 뭐가 있어? 응?